할렐루야. 오늘 예배 참석하신 여러분들을 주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또 극동방송을 애청하시는 애청자 여러분들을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이 부활 승천하시고 정확하게 열흘 만에 오순절날 마가의 다락방에서 기도하던 백이십 명의 제자에게 성령을 부어주심으로 충만케 하셨습니다. 성령 받기 전 제자들의 마음은 로마 정부와 대제사장의 기세에 눌려서 숨도 제대로 쉬지 못했습니다. 이때 이들이 할 수 있는 유일한 일은 기도였습니다. 혹시라도 이 자리에 오도 가도 못하는 사면초가의 고난을 만난 성도가 있습니까? 하나님께 매달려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는 하나님의 보좌도 흔들 수 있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강력한 무기입니다. 우리가 이번에 시작하려는 가정교회 목장 모임은 기도 없이는 불가능합니다. 또 중직자 선출을 앞두고 기도하지 않으면 시험에 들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가정교회를 시작하고 중직자를 뽑으려고 하는 것은 성경에 나오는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를 따라하려는 것입니다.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도 설렁설렁 시작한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부활하신 이후 오로지 기도하다가 오순절날 성령 충만받고 시작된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예루살렘 공동체의 시작은 전도에 앞서 기도했습니다. 교회는 말씀의 기둥을 세우고 기도의 기름을 쉬지 말고 발라야 온전하게 세워지는 법입니다. 모세가 하나님이 보여주신 식양대로 성막을 세우고 마지막에 온 성막에 기름을 발라 아름답게 유지했습니다. 그렇습니다. 건물을 아무리 잘 지어도 십 년이 지나면 균열이 가고 깨지는 법입니다. 이런 이유로 이스라엘이 광야에서 비록 천으로 성막을 만들었지만 제사장들은 상시 기름을 발라 관리함으로 성막은 광야 사십 년의 추위와 더위를 견딜 수 있었던 것입니다. 첫 번째, 오늘 본문의 배경을 살펴보겠습니다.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는 성령 충만한 제자들이 복음을 전함으로 출발했습니다.
성령이 강하게 역사하는 곳에 악령도 역사한다고. 이것을 지켜보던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들이 베드로와 요한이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자를 고친 이후 계속해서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자 이것이 듣기 싫어서 사도들을 잡아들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일 절로 삼 절입니다. 사도들이, 여기 베드로와 요한입니다. 사도들이 백성에게 말할 때 제사장들과 성전 맡은 자와 사두개인들이 이르러 예수 안에 죽은 자의 부활이 있다고 백성을 가르치고 전함을 싫어하여 그들을 잡아 날이 이미 저물었으므로 이튿날까지 가두었으나 했습니다. 이때가 예루살렘 초대교회가 만난 큰 위기였습니다. 베드로와 요한 사도는 예루살렘 초대교회 간판 스타와 같은 사람인데 두 사람이 만약 십자가형을 받으면 예루살렘 교회는 순식간에 부흥의 열기가 가라앉을 판입니다. 그런데 이상한 일은 이런 박해 속에서 사람들은 흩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더 몰려들었습니다. 바로 다음 절 사도행전 사 장 사 절에 보니까 말씀을 들은 사람 중에 믿는 자가 많으니 남자가 몇 명이요? 남자의 수가 약 오천이나 되었더라 했습니다. 이들이 어떤 말씀을 들은 것입니까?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을 들은 것입니다. 이미 오순절날 삼천 명이 회개하고 돌아왔는데 성전 미문에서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는 소위 앉은뱅이를 고치고는 오천 명이 믿는 역사가 일어난 것입니다. 예루살렘 초대 공동체가 어마어마한 숫자로 늘어나자 유대 지도자들도 제자들을 함부로 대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유대 지도자들은 회의를 소집합니다. 이 회의가 소위 산헤드린 공의회라고 하는데요. 의장은 대제사장이 맡았고 의원은 칠십 명으로 구성된 이스라엘의 최고 의결 기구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오 절로 육 절입니다. 이튿날 관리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이 예루살렘에 모였는데 대제사장 안나스와 가야바와 요한과 알렉산더와 및 대제사장의 문중이 다 참여했다고 말합니다. 대제사장과 문중들이 모여 신문을 했으니 사도들이 얼마나 떨렸겠습니까? 이들이 뭐라고 신문했습니까? 사도행전 사 장 칠 절에 나오는데요. 사도들을 가운데 세우고, 사도들을 지금 가운데 세우고 묻되 뭐라고 합니까? 너희가 무슨 권세와 누구의 이름으로 이 일을 행하였느냐?
이때 베드로가 겁없이 답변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팔 절로 십 절입니다. 이에 베드로가 성령이 충만하여 이르되 백성의 관리들과 장로들아, 만일 병자에게 행한 착한 일에 대하여 이 사람이 어떻게 구원을 받았느냐고 오늘 우리에게 질문한다면 너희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은 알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고 하나님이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 사람이 건강하게 되어 너희 앞에 섰느니라. 대제사장은 사도들에게 무슨 권세, 누구 이름으로 이렇게 했냐 묻었는데, 이 말은 대제사장인 내 허락도 없이 너희가 왜 함부로 가르쳤느냐는 질책입니다. 이때 사도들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로 치료했다고 당당하게 맞섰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덧붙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입니다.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고백했습니다. 이 세상에 예수라는 이름 외에는 구원의 이름이 없다는 말입니다. 이 말을 들은 대제사장과 공의회 회원들은 깜짝 놀랐습니다. 왜 놀랐는지 아세요? 베드로와 요한이 학문이 없는 사람인 줄 알았는데 그들의 말을 듣고 보니 보통 실력자가 아니거든요. 거기다가 병 나은 사람이 나면서부터 앉은뱅이였던 그 사람이 곁에 이 서 있으니까 사도들을 비난할 말도 없는 것입니다. 결국 이들은 사도들을 밖에 나가게 하고 비상회의를 모입니다. 회의 내용은 이들을 어떻게 할까? 이들을 어떻게 할까였어요. 결국 산헤드린 공의회에서는 사도들에게 예수의 이름으로 말하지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고 결의하고는 사도들을 내쫓으려고 했습니다. 이때 사도들은 순순히 물러나지 않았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구 절로 이십 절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했어요. 여기에 대한 산헤드린 공의회는 아무 말 아무 조치도 못하고 단지 채찍질하고 겁만 줘서 내보냅니다. 이것이 오늘 본문의 배경입니다.
두 번째, 사도들은 이 재판 과정을 이제 성도들에게 가서 알리고는 함께 기도했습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삼 절입니다. 사도들이 노임에 그 동료에게 가서 제사장들과 사도들의 말을 다 알리니 했어요. 이때 보고를 들은 성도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본문 이십사 절에 보니까 그들이 듣고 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소리를 높여 이르되 대주재여 천지와 우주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하며 환호했습니다. 사도들은 사실상 대제사장에게 잡혀 죽을 뻔했다가 살아났기에 온 성도들이 흥분된 소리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들은 대주재여, 대주재여, 이 대주재여라는 호칭은 당시 천하를 호령하던 로마 황제, 이 로마 황제를 능가하는 온 세상 우주 만물을 다스리는 전능의 왕이란 뜻입니다. 대주재여, 천지와 바다와 그 가운데 만물을 지으신 이시요 하면서 하나님을 높이며 기도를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일천 년 전에 다윗이 예언한 시편 이 편을 인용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입니다. 또 주의 종 우리 조상 다윗의 입을 통하여 성령으로 말씀하시기를 어찌하여 열방이 분노하며 족속들이 허사를 경영하였는고 세상의 군왕들이 나서며 관리들이 함께 모여 주와 그의 그리스도를 대적하도다 하신 이로소이다. 다윗은 메시아가 오시면 그 사인으로, 메시아가 온 사인으로 세상의 군왕들과 관리들이 앞장서서 그리스도를 대적할 것이라고 벌써 일천 년 전에 예언을 해 놓았습니다. 그 일이 실제 예수님과 제자 시대에 이루어진 것입니다. 본문 이십칠 절과 이십팔 절입니다. 과연, 과연 헤롯과 본디오 빌라도는 이방인과 이스라엘 백성과 합세하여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거룩한 종 예수를 거슬러 하나님의 권능과 뜻대로 이루려고 예정하신 그것을 행하려고 이 성에 모였나이다. 일천 년 전에 다윗이 한 예언이 자기 시대에 이루어졌으니 사도들과 예루살렘 성도들은 어땠을까요? 아마 소름이 돋았을 것이에요. 성경에 기록된 말씀이, 그것도 일천 년 전에 예언된 말씀이 우리 시대에, 아니 나에게 응답될 때 소름이 끼쳐야 정상입니다. 여러분 안에 이런 말씀의 전율이 있습니까? 여러분들도 말씀을 읽고 듣고 묵상할 때 성령의 감동으로 이런 전율을 체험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하나님께 당면한 문제를 간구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로 삼십 절입니다. 주여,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이들의 간구를 요약하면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주여, 주여, 우리가 위협당함을 굽어 살펴 주시옵소서. 두 번째는 종들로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게 하옵소서. 세 번째는 병고침과 표적과 기사가 예수의 이름으로 나타나게 하옵소서였어요. 이런 기도를 했다면 응답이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응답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기도 응답은 세 가지로 나타나는데 yes 혹은 no, 아니라는 것도 응답입니다, 여러분. 그리고 wait, 기다려라. 사실 이 기다려라는 응답이 제일 많은 것 같아요. 그런데 세 번째, 오늘 본문에는 즉시 응답이 일어났습니다. 첫 번째, 제일 먼저 기도의 응답의 사인으로 진동이 일어났습니다. 본문 삼십일 절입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했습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했는데 진동 후에 다 성령 충만을 받았습니다. 저는 이것을 성령의 부스터 역사라고 표현하고 싶습니다. 사도들은 오순절날 성령 충만을 받았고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감옥에 들어갔다가 풀려난 이후에 성도들과 함께 기도하다가 재차 성령 충만을 경험한 것입니다. 이 자리에는 신앙생활을 오래 했기에 거의 다 성령의 충만을 경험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령 충만은 충만받는 것도 힘들지만 그 충만을 유지하기란 더 힘듭니다. 그 충만을 유지하기 위해서 우리는 계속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초대교회에 오순절날 일어났던 성령 충만은 불의 혀 같은 것이 사람의 머리 위에 있었고 강한 바람 소리가 들리는 그런 충만이었어요. 그런데 이번에 충만은 모인 곳이 진동하는 처음과는 약간 다른 현상이 일어났어요. 현상은 항상 이렇게 가변적입니다. 변할 수 있어요. 이런 성령 충만의 다양한 역사가 여러분에게도 계속 일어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성령 받으라 한번 부르겠습니다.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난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
한 번 더 부릅니다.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성령 받으라, 성령 받으라, 예수 내게 말씀하셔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성령 받았네. 나는 성령 받았네.
할렐루야. 본문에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했다는 말이 있는데요. 이 모인 곳이 진동했다는 말을 크게 두 가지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첫째는 실제 지진이 일어났다고 보는 견해입니다. 그 예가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로 이십육 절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할 때 일어난 사건입니다. 구약에도 이런 일이 일어난 적이 있는데 시내산에 하나님이 임재하실 때 그런 일이 발생했습니다. 시내산에 하나님이 강림하실 때 온 산이 진동했다고 말합니다. 또 이사야는 웃시야 왕이 죽던 해 성전에서 기도하다가 문지방이 흔들리는 그런 하나님의 임재를 체험했습니다. 두 번째 해석은 사도들이 느꼈던 진동은 지진이 아니라 사람 몸의 전율이나 두려워 떠는 것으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마가복음 오 장 삼십삼 절에 혈루증 치료받은 여인의 경우입니다. 여자가 자기에게 이루어진 일을 알고 두려워하여 떨며 두려워하여 떨며 와서 그 앞에 엎드려 모든 사실을 여쭈니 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 팔 절엔 부활을 목격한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했습니다. 이상과 같이 예루살렘 교회 성도들이 베드로와 요한 사도가 하루 구금되고 재판을 받고 이제 풀려난 이후 이제 함께 돌아와서 기도했을 때 모인 곳이 기도 후에 진동이 일어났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이 진동 후에 모인 모든 무리에게 성령의 충만함이 임했다는 사실입니다. 본문 삼십일 절을 제가 다시 읽습니다. 빌기를 다하매 모인 곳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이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니라 그랬어요.
대제사장들과 관원들이 사도들에게 겁을 주며 예수의 십자가와 부활을 전하지 못하게 막고 위협했는데 성령 충만 받은 이후 이들은 더욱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습니다. 담대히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것을 본문 삼십삼 절에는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했다고 말합니다. 그러자 어떤 결과가 일어났습니까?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았다고 말합니다. 여러분, 사도들이 외쳤던 메시지는 다른 게 아닙니다. 나사렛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었지만 다시 살아나셨다, 부활하셨다는 메시지입니다. 바로 이게 복음입니다. 두 번째, 기도, 기도 응답의 사인으로 물질을 나누는 유무상통의 교제가 일어났습니다. 본문 삼십이 절로 삼십오 절입니다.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들이 큰 권능으로 주 예수의 부활을 증언하니 무리가 큰 은혜를 받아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으니 이는 밭과 집 있는 자는 팔아 그 판 것의 값을 가져다가 사도들의 발 앞에 두매 그들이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누어 줌이라 그랬어요. 이것을 한마디로 성령의 코이노니아, 성령의 유무상통이라고 합니다. 사실은 여기서 공산주의 이론이 나왔다는 것이 정설입니다. 이미 공산주의는 실패한 이데올로기입니다. 지금 러시아, 중국이 정치체제, 이 사회체제는 사회주의, 공산주의 체제를 유지하고 있지만 사실상 경제체제는 자유시장 경제체제를 따르고 있습니다. 심지어 요즘 북한에서도 장마당 자본주의 경제체제 때문에 몸살을 앓고 있다는 소식이 흘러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어떻게 역사적으로 실패한 경제 공동체 이론을 초대 예루살렘 교회에서는 성공했냐는 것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당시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의 특수성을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성경에 구제하고 자비를 베푸라는 말은 계속 나오, 나오지만 사도행전 이 장과 여기 사도행전 사 장 외에는 물건을 통용했다는 기록이 더 이상 나오지 않습니다. 오순절날 예루살렘엔 약 열다섯 개, 열여섯 개 국에서 올라온 경건한 디아스포라, 흩어진 유대인들이 각국에서 올라와 머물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이 장 오 절 말씀입니다. 그때 경건한 유대인들이 천하 각국으로부터, 뭐 성경에는 한 열다섯, 열여섯 나라가 기록되어 있는데요. 천하 각국으로부터 와서 예루살렘에 머물러 있더니, 이들은 말 그대로 순례객이라서 일주일이나 혹은 길어야 한 달 정도 예루살렘에 머물며 하나님께 제사 드리고 다시 본국으로 돌아가려고 했습니다. 그런데 오순절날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는 회개를 하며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와 공동체 일원이 됩니다. 그 숫자가 몇 명이요? 삼천 명입니다. 물론 이들 중에 예루살렘에 사는 주민들이 더 많았겠지요. 어쨌든 이렇게 되자 먼 나라에서 와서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 안에 들어온 사람들은 집에서 가져온 경비를 다 쓰고는 이제 계좌 이체를 해야 될 판인데 이천 년 전에 온라인이 안 되니 결국 예루살렘에서 살면서 먹기, 먹고 살기 막막했습니다. 바로 이런 상황을 이해하면 왜 예루살렘 교회에 이런 물건을 통용하고 유무상통했는지를 알 수 있습니다. 결국 예루살렘 교회는 각국에서 올라온 디아스포라 유대인들을 구제하기 위해서 본문 삼십이 절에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했던 이 유무상통의 역사가 일어났던 것입니다. 심지어 어떤 사람은 자기 밭과 집을 팔아서 사도들의 발 앞에 두어 각 사람이 필요한 대로 쓰게 했습니다. 이걸 뭐라고요? 성령의 코이노니아라고 했습니다. 여러분이 은혜 받았다고 집 팔고 밭 팔아서 교회에다가 헌금할 수 있겠습니까? 이들은 보통 은혜를 받은 게 아니라 큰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들은 일 차 사도들의 말씀에 큰 은혜를 받았고 이 차로는 형제들이 어려움을 겪게 되자 불쌍한 마음이 생겨서 코이노니아, 즉 물질을 유무상통했던 것입니다. 결과적으로 본문 삼십사 절에 그 중에 가난한 사람이 없었다고 말합니다. 옛말에 가난은 나라님도 구제할 수 없다는 말이 있는데 예루살렘 교회는 성도들의 가난을 자발적으로 집 팔고 밥 팔아서 형제들을 살렸습니다. 이제 말씀을 마칩니다. 여러분, 요즘 힘든 일이 있습니까? 여러분, 힘든 일이 있어요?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기도밖에 대안이 없습니다. 기도하면 문제를 넘어 다시 한번 성령 충만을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야 문제도 풀리고 우리가 온전한 성도로 살 수가 있습니다. 이런 큰 은혜를 받을 때 어떻게 해요? 온몸이 떨리는 진동과 함께 마음이 열려 우리의 물질도 우리의 마음도 가난한 이웃을 위해서 내놓을 수 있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지금 추구하는 가정교회 목장 모임은 기도 없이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중직자 선출을 앞두고 있는데 기도할, 기도하지 않고 치를 수 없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여 성령 충만받고, 기도하여 서로 은혜를 나누고, 기도하여 물질도 나누고, 기도하여 심지어 내 아픔과 약점과 눈물까지 나누는 하나님의 공동체가 되시기를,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때 우리 교회 안에 들어온 사람들이, 목장 안에 들어온 사람들이 참 대전 서문교회 오니까 행복하다, 너무 좋다라는 고백을 하게 될 것입니다. 이런 치료와 회복을 체험하고 경험하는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중직자 선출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이제 구역 모임에서 목장 모임으로 전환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교회가 기도 없이 이 일을 할 수 없습니다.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하게 하시고 이 일에 내가 내가 앞장서겠습니다. 내가 일꾼으로 헌신하겠습니다. 우리 헌신하는 마음으로 한 목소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하나님 말씀 들려주시고 은혜 주신 거 감사합니다. 도전 주신 거 감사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있는 문제와 우리 안에 있는 아버지 하나님 생각들을 주님 앞에 맡깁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교회의 중직자를 선출하려고 합니다. 좋은 일꾼들을 뽑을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교회 안에 작은 천국을 만들 수 있도록 이 공동체 안에 들어오는 모든 자들이 행복하게 하시고 즐겁게 하시고 기쁜 공동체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일을 위하여 우리가 승리 아버지 하나님 준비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사랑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으로 도전 주신 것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문제를 만났다고 낙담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 기도하게 하시고 성령 충만을 다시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우리가 크고 작은 문제가 주님 앞에서 풀려지게 하여 주시되 우리 공동체가 행복한 공동체로 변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일에 우리가 물러서지 말게 하시고 앞장서게 하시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나를 써 주시옵소서 고백하는 믿음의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